루시 해리스 역으로 다시 돌아온 아이비입니다. 저에겐 또 세 번째 지킬앤하이드인데 당연히 참여해야 되는 작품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와, 진짜 지킬앤하이드 오래됐네요. <laughs> 그때는 가수 데뷔하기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천오 년 데뷔했거든요. 갑자기 댄스 가수로 전향을 하게 된 케이스다 보니까 그 시절 춤추는 게 가장 고통스러웠어요. 지금도 프리댄스 시키면 너무 고통스러워요. 갈고 닦았던 그 <laughs> 시절 덕분에 지금 루시 해리스를 할 수 있지 않나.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기승전결이 정말 뚜렷한 음악의 힘이 진짜 큰 것 같고요. 스토리적인 것들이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서 듣는 귀가 즐겁고 또 보는 눈도 즐겁고. 찌킬앤하이드, 지킬 분들께서 또 무대를 찢어주시지 않을까. 지킬앤하이드를 하면서 뮤지컬 배우로서 이름을 널리 알릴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데뷔한 지 십 년도 넘었는데 계속 재발견이 되고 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뮤지컬 배우로서의 아이비를 못 보신 분들께는 보시면 아이비에게 이런 매력이 있구나. 조금 더 성숙하고 깊이 있는 모습의 루시 해리스로 다가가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극적인 효과로 뮤지컬 중에 정말 베스트 오 안에 드는, 제가 관객으로 봤었을 때도 거의 제가 날아갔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천둥 칠 때 관객들이 소리를 얼만큼 지르냐 짜릿하거든요. 소리가 들리니까 유독 큰 날이 있거든요. 그날의 뿌듯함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laughs> 이상하게. In His Eyes. 제가 부른 곡이죠. <laughs> 들을 때마다 그 추억에 잠겨요. 사실 여자 듀엣곡 진짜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더 특별하지 않나. 요즘에 최재림 배우 하면은 모든 공연을 다 매진시키는 블루스퀘어 천장을 또 찢어놓는, 전 특히 하이드가 너무 기대가 돼요. 화내는 연기 굉장히 잘하거든요. 이번 시즌 정말 새로운 바람이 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대한민국이 가장 사랑하는 뮤지컬 지킬앤하이드, 벌써 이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는데요. 메시지가 있는 이런 작품을 함께 이 시대에 공유할 수 있다는 게 배우로서도 너무 영광이고, 여러분들도 이 작품을 통해서 삶의 에너지와 희망과 꿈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십 주년 지킬앤하이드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